아, 나 진짜 좋아하나 봐, 어떡해.
너 왜 안 찍어?
내 생각인데 대학교에서 원석을 발굴해야 돼.
아, 근데
남자 만나야 돼. 무조건 만나야 돼. 그때 만나야 돼.
야, 근데 봐봐. 근데 그리고 나중엔 결국에 존예녀랑 잘 되더라 결국에.
맞긴 해. 근데 그 기회는 그때뿐이야. 사회에 나오면은 없어.
야, 근데 그 정도야? 야, 근데 길 지나가다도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 꽤 있던데.
야, 길 지나가서 어떻게 만나.
그건 싸하면
그냥 대학에도 없어. 기대하지 마.
막내하고 눈이
요키 요키.
막내.
헐, 몽블랑.
짠!
이게 메뉴야?
에이드는 잘 저어주세요. 저것은 따로 드셔.
빨리 우리 작전 짜자니까.
어떻게 뽑지?
열 뭐라 연락을 아이가?
근데 난 얘가 안 좋더라. 저희 언제 만나나요?
아니면 스토리 답장 이런 게 어때? 스토리 안 올려.
그가 스토리 안 올리셔. 아, 가슴 떨린다. 근데 막상 너무 이렇게 환상 속에 있어서 막상 만났는데 아, 그 정도 아니었네 이럴 수도 있어 오히려.
맞아. 야, 점점 잘생겨져 머릿속에서.
응. 그럼 거의 꽃미남이야. <laughs> 우리 얘기하다가 담배 너 피는 남자 너무 싫다고 나 아무리 좋아도 막 못 만나겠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.
그랬구나.
근데 그 사람이 아 맞아 약간 담배 피는 애들은 막 이러면서 담배 피는 애들 욕을 하는 거야. 그래서 난 당연히 걔 안 피는 줄 알았어. 그래서 더 좋아했어.
야, 그럼 근데
근데 얘가 담배를 핀다는 거야.
이거 들었을 때 어땠어? 개 떨렸. 아니야.
그래서 내가 오해를 했다니까. 그래서 내가 계속 1년 동안 행복한 혼자 보였어.
응, 응.
난 어떻게 생각했냐면 내가 먼저 연락을 했으니까 그 사람이 나에 대한 마음이 있으면은 오지 않을까? 그게 안 오면은
에, 안 와.
안 와.
진짜로?
100% 안 와, 이거는.
왜?
이거 진짜 안 와.
야, 너 연락 몇 번 먼저 했는데 두 번 먼저 한 거 아니야? 한 번 먼저 한 거야?
한 번이지.
아, 뭐 하는 거야, 그게.
아니 만나자고 했잖아 내가.
그게 뭘.
그래서 그 사람이 전주 간다 했잖아.
그거는 그냥 그 사람도 그냥,
아니, 그냥 그 만나자는 게 그냥 아가리같이 그러니까? 그 사람 느끼기에.
그냥 하고, 야, 그래서 언제 만나? 이러면 더 이상하잖아. 임실원도 아니고.
아니 아니, 난 당연히 그 사람이 나한테 관심 있으면 연락 올 거라 생각했는데?
아, 무조건 한다.
아, 아니야?
아니 저번에 한 번 연락해놓고 우리 밥 한 번 먹자 이렇게 한 거잖아.
밥 언제 먹을까라고 오지 않을까?
아, 야,
아니야?
야, 근데 진짜 이거 PPL 된다는데?
아, 됐고 사진까지 찍었는데?
야, 그 하루에 이렇게 매달리잖아.
나 그 포토부스에 아직도 갇혀있어.
그걸 끝났고.
아, 힘들다.
무조건 연락해.
사람 힘들다.
널?
아, 심장이 너무 떨려.
에바지.
두근거려.
너 연차 몇 번 남았다 했냐?
연차? 올해?
어,
올해? 2.5개.
두 개를.
나의 연차를, 야, 이거 진짜 로맨틱한데?
이 새끼 지금 죽어도
그니까.
나의 연차를 드려요. <laughs>
그 노래 투어스 노래 제목일 것 같아. 나의 두 개뿐인 연차를 너에게 줄게. 투어스 노래.
아, 나 진짜 좋아하나 봐. 어떡해. 심장 너무 떨려.
에?
그건 또 왜 그래?